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부정형 구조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부정형 구조물 갖다가 해석하는 것은 어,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우리 기사 문제에서는 많은 시간을 요하는 형태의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어, 출제 빈도가 없기 때문에 간단한 형태의 어떤 여러분들이 정형 구조물에 대해서 그 해석 방법을 갖다가 명확히만 잘 알고 계신다라고 치면 간단한 어떤 처짐이나 처짐과 계산하는 어떤 방법만 잘 응용, 적용을 하시게 되면 처리할 수 있는 형태의 어떤 부정형 구조물에 대해서만 문제가 아마 출제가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처짐에서도 설명을 그렇게 했지만은 역시 여기 부정형 구조물에 대해서도 미리 제가 당부하고 싶은 게 저기 이백사십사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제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었던 형태의 구조물들에 대해서 미리 제가 지점에 대한 반력들을 갖다가 미리 이렇게 표로 만들어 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사십사 페이지 거기 맨 마지막 부정형 구조물의 어떤 지점 반력해서 거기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표를 갖다가 꼭 암기를 하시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그 관계만이라도 잘 기억을 하시게 되면 어, 대부분 형태의 문제들이 그 범주를 갖다 벗어나지 않을 것이고 이제 뭐 그런 형태의 문제가 아니라고 치면 어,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처짐 계산이나 또는 처짐과 계산만 우리가 앞 시간에서 공부한 어떤 처짐, 처짐과 적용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한 문제를만 잘 처리할 수 있다라고 치면 큰 어려움 없이 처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백이십칠 페이지 다시 돌아가시면 자, 구조물, 부정형 구조물을 갖다 해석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성법과 강성법. 자, 결국 부정형 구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정형 구조물하고 비교할 때 차이가 있다라고 치면 한 가지 차이밖에 없죠. 결국 정형 구조물은 평형식을 적용해서 지점의 반력을 갖다가 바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평형식만 가지고 반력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는 모든 절점에 대한 내력관계 해결할 수 있고 내력관계 찾을 수 있다는 얘기는 에스비, 비엠지를 갖다 고려함으로써 추가적으로 처짐각과 처짐에 대한 어떤 변형관계까지 추가적으로 고려할 수 있으므로 평형식만 가지고서 모든 구조물 해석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정형 구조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부정형 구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시는 바처럼 뭐 간단하게 평형식, 어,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평형식 숫자보다도 지점의 반력이 더 많아서 평형식만 가지고서는 지점 반력조차를 못 구합니다. 결국 지점의 반력조차를 갖다 해결 못한다는 얘기는 결국 뭔가, 어, 반력을 못 구하기 때문에 내력 관계도 해결할 수가 없을 뿐더러 변형이 된 관계인 어떤 처짐각이라든지 처짐까지 아무런 어떤 부재 해석을 갖다 수행할 수 없는 형태의 구조물을 갖다가 부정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부정형 구조물을 갖다 처리하기 위해 가지고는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장에서 구조물 개론에서 공부한 부정형 차수 있죠. 그 부정형 차수만큼의 어떤 필요한 조건식이 추가가 돼야 되는데 그 관계식이 이제 아마 적합 조건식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어떤 그 부정형 차수만큼 식을 갖다 채워줌으로 이제 부정형 구조물도 지점의 반력을 해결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바꿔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지점의 반력을 갖다 고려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이제 연성법과 강성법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이 관계에 있어 가지고는 일단 목적이 기사 시험에 대비하는 거니까 일단 시험의 출제 빈도가 높은 연성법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유는 연성법은 바로 지점의 어떤 반력 또는 지점부라든지 어떤 내력 관계를 갖다가 바로 미지력으로 두고 그 어떤 미지력을 갖다가 바로 해결해 들어가는 방법을 갖다 연성법 또는 지점의 어떤 반력, 힘을 갖다 바로 미지력으로 두고 그 관계를 찾아 들어간다고 해서 어떤 하중법이라고 하는데, 결국 부정력 차수가 작다라고 치면 바로 지점의 반력을 갖다 미지력으로 두고 해결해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효과적일 거라는 생각에서 연성법에 대한 여러분들에게 어떤 설명을 갖다가 하고자 하는 겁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강성법이라고 하는 것은 지점의 반력을 고려한 것이 결국 부정형 구조물을 해석하는 어떤 요인인데, 그 반력을 갖다 바로 해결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절점 또는 절점에 대한 어떤 그 변이, 그런 관계들, 그러니까 사이드 스웨이가 있다라고 치면 횡방향 상대변이라든지 또는 강, 어떤 라멘과 같은 경우에 강결부에서의 어떤 처짐각이라든지 이런 어떤 변이를 갖다가 미지수로 두고 그 변이 관계를 갖다 먼저 해결한 다음에 다시 관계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어떤 지점의 반력 관계들을 갖다 추가적으로 찾아 들어가는 방법을 갖다가 강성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강성법은 달리 먼저 변이를 갖다 해결해 들어간다고 해서 변이법이라고도 설명을 합니다. 물론 그 교재 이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연성법은 달리 변, 어, 하중법이라고도 하고, 그 대표적인 방법으로서는 변형일치법과 삼 년 모멘트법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삼 년 모멘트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부정정 연속보에 있어가지고 어떤 지점부에서의 내력 모멘트를 갖다가 어떤 먼저 처리해 들어가는 방법을 삼 년 모멘트법이라고 하는데, 이는 결국 변형일치법을 갖다가 수정 개발시킨 형태의 방법이 삼 년 모멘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어떤 부정력 구조물을 해석하는 방법 중에 특히 삼 년 모멘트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바로 보에 대해서, 부정형 보에 대해서만 적용될 수 있는 관계로 어떤 라멘이라든지 다른 형태의 어떤 골조 구조물에 대해서는 그 방법이 적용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갖다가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험 문제도 다수 출제가 되었던 형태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 년 모멘트법은 보에 대해서밖에 처리를 못합니다. 그 변형일치법을 보라고 하는 전제에 대해서 모든 관계를 갖다 이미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강성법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처짐각법과 모멘트 분배법. 물론 처짐각법에 대한 관계를 갖다가 어떤 테이블 양식을 이용을 해서 반복 계산을 수행해서 어떤 행렬 형태를 풀지 않고 바로 처리하는 형태를 취한 게 모멘트 분배법인데, 역시 처짐각법을 갖다 변환 개발시킨 것을 모멘트 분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은 연속법에 준해서 변형일치법과 삼 년 모멘트법에 대해서는 설명을 할 것이며, 강성법에 대해서는 출제 빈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교재 수록되어 놓은 형태의 어떤 문제 정도만 기억을 하신다라든지, 그 다음 그 모멘트법과 분배법과 관련지어서 어떤 분배율에 대한 개념만을 간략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꼭 교재 그 뒷부분에 수록이 되어 있는 그 이백사십사 페이지에 표는 무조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변형일치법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와 같이 A점은 고정단이고 B점은 롤러 서포트를 갖는 일 차 부정렬 형태의 구조물입니다. 물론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평형식은 세 개밖에 없는데 지점의 반력은 네 개가 있는 형태가 되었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하나의 식이 필요한데 이 관계를 갖다 이제 변형일치법으로 어떻게 푸는가 관계를 갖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일 장에서부터 여러분들한테 그 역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랬냐면 외력을 봐서 부재의 어떤 움직임이 생기게 되는데 그 물체의 움직임, 거동, 그 물체의 어떤 거동에 대한 관계를 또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앞 시간에서 처짐에 대한 관계를 가지고 고려를 해보았으니까 이런 형태의 단부를 갖는 구조물에 등무파중이 작용했다라고 치면 부재가 변형이 생길 텐데 이때 변형 모습을 갖다 한번 짐작해 볼까요? 이런 형태의 변형 모습이 얘기, 예상을 할 수 있겠죠. A점은 고정단이기 때문에 처짐, 처짐각이 없고 B점은 롤러, 단순지점이기 때문에 처짐은 없지만 처짐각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해서 중요한 거는 이런 어떤 물체의 움직임이 생길 수 있다라고 치면 단부 조건은 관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미리 설명을 드린다라고 치면 우리가 단순보에서 이런 힘을 갖다 주었더니 부재 변형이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변형이 생겼다라고 치면 결국 이런 직선재에 이런 작용 하중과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는 지금 작용 하중 실질 여기 P라고 하는 집중하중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다, 그죠? 실제 여기 지점에는 반력인데 이 지점은 어, 땅과 이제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위치에는 실제 어떤 힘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지점에서 변위가 없다는 전제로부터 이 지점부를 갖다 모아 바꿔 생각했다? 반력이 있다라고 하는 어떤 힘으로서 바꿔 생각을 했죠. 결국 이런 어떤 양쪽 지점을 갖는 이런 형태의 단순보라고 치면 제일 중요한 건 이 변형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치면 결국 이런 직선재에 서포트를 떼고 이런 하중만 존재했을 때 이런 변형만 생길 수가 있다라고 치면 이 경우나 이 경우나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는 얘기죠. 그럼 결국 이 P만 받게 되면 부재의 물체 움직임이 이리로 옮겨왔어야 되는데 요 절점의 움직임이 없다는 얘기는 자유물체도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 뭐예요? 이놈 때문에 생긴 변위를 상쇄시킬 수 있을 만큼 요 절점에는 어떤 또 다른 힘이 있었다라고 판단을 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지점부를 갖다가 우리는 여기 위치 변위가 안 생길 수 있을 크기만큼의 어떤 수직 하중이 있다라고 두고 이런 반력이 있다라고 치면 이 물체나 이 물체나 물체의 어떤 변형 모습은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구조물과 이 구조물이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엄격히는 지점부의 반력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지점부를 떼고 반력을 표현을 해야 비로소 동체의 관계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반력을 생각할 수 있었던 게 뭐다? 변형 모습을 가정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한다라고 치면 우리는 지금 이런 형태의 부정형 구조물 해석은 못하지만 뭐는 해결할 수 있죠? 정형 구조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놈을 딱 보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기본이 될 만한 정형 구조물을 갖다 먼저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하중이 있는 경우 중요한 것은 이 구조물의 변형 모습이죠. 분포하중을 받는. 그래서 먼저 이 구조물을 갖다 생각했을 때 우리가 머릿속으로 딱 들어올 수 있는 정형 구조물은 롤러 서포트가 없다라고 치면 캔틸레버로 생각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중요한 것은 롤러가 있든지 없든지 서포트가 있든지 없든지 변형 모습은 똑같이 생겨야 됩니다. 그렇다라고 치면 이 롤러를 없애면 결국 롤러라고 하는 것은 이 위치의 절점을 갖다가 수직 방향으로 변위가 안 생기도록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롤러 서포트였는데, 그걸 뗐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변형이 생긴다는 얘기는 결국 이 절점에 변위가 없다는 얘기는 서포트가 없어서 W라고 등분포하중 때문에 생길 변위만큼을 갖다가 이 지점에서 뭐예요? 반력이 존재해가지고 이 서포트가 없어서 생긴 처짐만큼을 상쇄시킬 수 있을 정도, 이 절점을 갖다가 없어서 생긴 변위를 상쇄시킬 수 있을 만큼의 반력이 있다라고 두게 되면, 또 다른 하나의 어떤 외력이 있다라고 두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런 구조물에 있을 때 변형 모습과 캔틸레바의 등분포 하중과 요 자유단에 생길 변위를 상쇄시킬 수 있을 만큼의 또 다른 하나의 어떤 수직 하중이 있다라고 치면 똑같은 변형 모습으로 예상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두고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것은 캔틸레바의 등분포 하중과 자유단의 상향 어떤 임의 하중이 있을 경우의 변형 모습으로부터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이 구조물의 해석은 캔틸레바의 등분포 하중이 있을 때의 처짐 모습과 하, 하단에서 이와 같이 자유단에서 하향 밑에서부터 상향으로 존재하는 또 다른 어떤 임의의 하중이 있다라고 전제했을 때에 처짐 모습을 고려했을 때 이때의 처짐 모습과 이때의 처짐 모습을 갖다가 조합하게 되면 이런 하중과 이런 집중 하중이 동시에 있을 때의 처짐 모습을 합한 것과 이 두 개의 하중이 동시에 있을 때의 어떤 변형 모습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겠죠. 물론 이 관계는 이런 한쪽은 고정단이고 한쪽은 롤러 서포트를 갖는 경우에 어떤 물체의 거동과 똑같을 것이고, 그래서 이러한 관계를 갖다가 시점을 갖다가 없애고 정령 형태로 바꾸어 그 위치 변위가 없을 만큼의 어떤 수직 하중을 주고 이 관계를 갖다가 등분포 하중과 이 자유단의 상향으로 존재하는 어떤 지점, 어떤 수직 하중이 있는 경우로 바꾸어서 어떤 중첩원리를 적용해서 등분포 하중만 있을 때의 어떤 변형 모습과 지점부의 어, 자유단부의 어떤 상향 수직 하중이 있을 때 어떤 처짐 관계를 갖다 따로따로 고려해서 합해주면 전체적으로 이 놈의 어떤 어, 두 개의 하중이 있을 때 어떤 변형 모습과 똑같다라고 생각해서 모든 관계를 처리해 들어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다른 임의의 위치에 어떤 처짐량이 어떻게 되는지는 내 관심의 밖이고, 중요한 것은 여기 지점부의 처짐 처짐각이 없어야 되며 여기 자유단부는 원래 롤러 서포트였죠. 그래서 이 위치에 처짐량이 없기 위해서는 서포트를 뗐을 때 발생하는 처짐량과 그 서포트에서 발생하는 반력을 작용하는 외력을 두어 이제 상쇄시킬 수 있을 만큼의 또 변형이 추가가 돼야 되는데 이 두 놈의 변형량이 어때야 될까요? 같으면 된다는 얘기겠죠. 물론 이때 유발되는 변형량을 갖다가 델타 비원이라고 두고 이때의 처짐량을 델타 비투라고 두면 물론 하나는 이제 양의 값이 될 것이고 하나는 음의 값이 될 텐데 이 두 놈의 절대치 합이 어때요? 아, 이 두 놈의 절대치의 관계가 같으면 되고 또는 합이 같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제 주어진 어떤 부정형 구조물을 갖다가 변형 모습을 같다라고 가정을 하고 각각 그 변형 모습을 갖기 위해서 서포트를 떼고 정형 형태 구조물을 생각을 했을 때 그 지점에 발생하는 반력 형태를 갖다 작용한 또 다른 하나의 외력을 고려해서 중첩 원리로부터 지점부로 뗐을 때 유발되는 변형 모습은 그 위치 발생하는 반력이 또 다른 하나의 외력을 고려했을 때 유발되어질 수 있는 어떤 반대 방향 변위가 서로 소거가 되어서 전체적으로 그 지점부의 변위, 변위가 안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식, 즉 여기에서의 처짐량과 여기의 처짐량의 합이 영이라고 표현을 하든지 또는 절대치가 같다라고 두는 그 조건식을 하나 추가적으로 고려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 평형식 세 개와 지점을 뺐을 때 유발되는 처짐량과 그 위치에 발생하는 반력을 또 다른 작용 하중으로 두었을 때의 처짐량이 부호는 반대가 되고 절대치가 같을 수 있다라고 치면 이러한 관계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는데 이러한 식을 갖다 뭐라 그래요? 적합 조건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 장에서 공부한 것처럼 그 부정형 차수만큼의 추가적인 식이 필요로 되는데 이러한 적합 조건식을 하나 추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점의 반력을 다 처리할 수 있는 형태의 구조물로 바꿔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을 갖다 우리는 뭐라 그래요? 변형 일치법이라고 합니다. 서포트를 없을 때 유발되는 변위는 결국 그 위치에 발생하는 반력을 또 다른 작용 하중으로 보았을 때 유발되는 변형으로서 지점의 그 변형량이 서로 방향은 반대고 크기가 같아야 된다는 개념, 이것을 갖다 뭐라 그럽니까? 변형 일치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관계로부터 여기 캔틸레버의 등무파중이 존재할 때 여기 B점에서의 처짐량 델타 비원은 이미 뭐 여러분들 기억을 다 하시는 값들입니다. 팔 이아이분의 더블유엘 사승. 물론 지점부에 상향 수직 하중이 있다라고 치고 그 변위를 소거시킬 만큼의 반력의 어떤 존재했을 때, 하중, 작용 하중이 있을 때 그 B점에서 변위량은 캔틸레버 끝단의 집중 하중인 건 얼마예요? 삼 이아이분의 피엘 삼승이죠. 삼 이아이분의 하중은 알비와이라고 주었기 때문에 길이의 삼승. 그래서 이 두 놈의 절대치가 같고, 물론 엄격히 따지면 요건 플러스 값이고 요건 마이너스 값이 될 테니까 합이 영이라고 두어도 관계가 없고 절대치가 같다라고 두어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합이 영이라고 두개, 뭐 절대치를 같다라고 둘까요? 뭐 교재에는 합이 영이라고 두었으니까 요 절대치를 같다라고 두게 되면 결국 어떤 식으로 얻을 수 있냐면 팔 이아이분의 더블유엘 사승은 삼 이아이분의 알비와이 엘 삼승. 물론 이 관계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미지수는 하나밖에 없죠. 알비와이. 바로 이 지점의 반력 관계, 서포트를 없앤 위치 발, 어떤 외력으로 둔 반력 자체를 갖다가 바로 해결해 들어가는 방법이 바로 변형일치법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로부터 B점의 연적 반력은 팔분의 삼 더블유엘이라고 하는 관계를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정형 구조물 B점의 연적 반력이 팔분의 삼 더블유엘이라는 걸 알았다라고 치면 이제 미지수는 A점의 수직 수평 모멘트 반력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가 적용하지 않은 관계식이 세 개가 있죠. 무슨 식? 평형식. 그래서 Y 방향으로 작용한 힘의 합은 제로라는 관계로부터 A점의 연적 반력과 여기 모멘트 중심이라고 두면 모멘트식으로부터 A점의 수직 모멘트 반력까지 추가적으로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한테 그 교재에 주어져 있는 그 표 이백사십사 페이지. 그래서 이런 부정형 구조물에 있어가지고 미리 거기 고려된 반력의 형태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있다라고 치면 역시 이 문제는 그 반력만 알면 결국 정정 형태로 문제로 바꿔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시험 문제를 갖다 쉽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백사십사 페이지 표를 갖다가 꼭 기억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런 형태 구조물 갖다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A점, B점, C점이 단순 지점입니다. 역시 일 차 부정정이죠. 힌지 하나, 롤러 두 개. 자, 그럼 연놈도 역시 딱 보는 순간에 정정 구조물을 갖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이 관계를 갖다가 변형 모습을 짐작을 하게 되면 이런 형태 변형 모습이 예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 구간은 플러스 모멘트가, 요 구간은 마이너스 모멘트가, 다시 요 구간은 플러스 모멘트가. 뭔지는 몰라도 하여튼 A점, B점, C점에 처짐은 없어야 건 알고 있죠. 하여튼 이런 변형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고려를 하는데 먼저 머릿속에 딱 들어오는 기본 형태의 구조물은 가운데 B점의 서포트를 떼게 되면 이와 같이 단순보로 생각이 가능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서포트가 있든지 없든지 하여튼 부재의 변형 모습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변형이 생기기 위해서는 결국 여기 지점이 없다라고 치면 이 위치에서는 서포트를 뗐을 때 유발되는 변형만큼을 상쇄시킬 수 있을 크기만큼, 즉 B점에 발생하는 어떤 반력을 갖다가 작용하는 또 다른 하나의 어떤 외력으로서 고려를 한다라고 치면 이와 같은 변형을 갖다가 예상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중앙 시점의 반력을 갖다가 어떤 또 다른 하는 작용하는 외력, 물론 이런 힘을 갖다가 잉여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잉여력으로 두어서 정령 형태로 바꿔 풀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 B점의 처짐량은 얼마가 돼야 되죠? 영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얘기가 되겠죠. 그럼 이런 형태의 이제 구조물에 있어가지고 다른 관계는 의미가 없고 B점, A점, C점의 처짐이 영이라는 관계로부터, 물론 이제 B점 처짐이 영이라고 하는 것이 주요한 요인이 되겠지만 이 관계를 갖다가 중초분리를 적용해서 나누어 풀면 등무파중이 있을 때 유발될 때 이 B점 서포트를 없애 생기는 이 처짐량과 요 처짐 B점에서는 처짐이 없어야 되는데 서포트를 없애서 생긴 처짐량만큼을 갖다가 상쇄시킬 수 있을 만큼의 어, B점에 상향 수직 하중이 있다라고 치면 이 부재의 처짐 모습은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서포트를 없애 생긴 수직 방향의 처짐량을 소거시킬 수 있을 만큼 B점에 상향 수직 하중을 주고 수직 변위를 갖다가 추가적으로 유발시켜서 그 두 놈의 합을 갖다가 고려하게 되면 결국 이런 형태의 구조물의 변형 모습과 똑같은 상태를 만들어줄 수 있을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결국 우리가 처리해야 될 것은 뭐예요? 단순보의 등무파중이 있을 때와 집중하중이 있을 때에 처짐 계산하는 요령만 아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의 처짐량을 갖다가 우리는 델타 비 원, 이때의 처짐량을 델타 비 투라고 두면 결국 일 차 부정정 평형식 재교양 추가적인 어떤 식이 하나 더 있으면 되는데 그 관계는 적합조건식이라고 하는 거다 하는 것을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우리가 보는 기본 형태의 구조물은 뭐죠? 단순보죠. 그래서 단순보라고 보았을 때에 B점에 처짐이 생기는데 실질 B점은 지점이 롤하기 때문에 처짐이 안 생겨야 된다, 그죠? 그래서 그 위치 처짐이 안 생기도록 하기 위해서 상향 수직력을 갖다가 작용하는 어떤 외력, 응력을 두어가지고 서포트를 없애서 생긴 하향 처짐을 소거시킬 수 있을 만큼의 상향 수직 하중이 있다라고 두고 그때의 처짐량이 서로 합이 영이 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든 또는 델타 비 원 플러스 델타 비 투는 영이라고 표현해도 관계가 없겠죠. 물론 여기에서는 이것이 플러스 값이 여기 마이너스 값이 될 테니까요. 처짐은 하향 처짐을 플러스 상향 처짐을 마이너스 값을 고려하니까. 그래서 이 관계로부터 B점의 처짐 값을 갖다 고려하시게 되면 등무파중 작용할 때 부재 중앙의 처짐량은 삼팔사 이아이분의 오 더블유 사승, 삼팔사 이아이분의 오 더블유 엘이 얼마예요? 투엘이죠. 지금 길이가 이엘입니다. 엘엘이니까. 그 다음 요 경우 중앙에 집중하중이 있을 때의 처짐량은 사십팔 이아이분의 피엘 삼승. 그래서 이 관계로부터 서포트를 없앴을 때 생긴 처짐량과 서포트를 갖다가 없앤 대신 생긴 처짐을 소거시킬 만큼의 지점의 수직 반력을 작용하는 응력으로 두어가지고 상대 변위를 갖다 유발시켰을 때 그 합이 영이 될 수 있도록 표현했다라고 치면 결국 이러한 관계로부터 결국 알비와이 값은 일 점 이오 더블유엘이라는 관계를 갖다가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을 같다라고 두게 되면 절대치를 결국 미지수는 여기에서 알비와이라고 하는 것만이 미지수 남기 때문에 이처럼 일 점 이오 더블유엘로 그 관계를 갖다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 B점에 돌아와서 여기 반력은 일 점 이오 더블유엘이 되면 이제 나머지 A점과 C점의 반력 두 개만이 남아있으니까 Y 방향과 모멘텀 평형식 쓰시면 되죠. 물론 A점의 수평 반력은 없다. X방향 작용 힘의 합은 제로라는 관계로부터. 자, 그러면 구조물이 대칭이니까 이 관계는 쉽게 처리할 수 있겠네요. A점의 반력이 얼마? 전체 작용하중 이 더블유엘이니까 일 점 이오, 영 점 칠오 나누기 이를 취하면 영 점 삼칠오 더블유엘. 물론 여기도 영 점 삼칠오 더블유엘. 그렇게 되면 A, B, C점의 지점 반력 다 처리했기 때문에 전단력도 모멘트도까지 부재 내력을 해결할 수 있고 아울러서 처짐량까지 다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상과 같이 표현해서 어떤 지점의 반력을 다 처리할 수 있는 관계가 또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변형일치법이라고 합니다. 물론 여기서 하나 더 추가적으로 최초에 우리가 이런 형태 구조물을 갖다 처리하기 위해서 이 구조물을 뭐로 보았죠? 주 구조물을 갖다가 캔틸레바로 쳐다보고 이런 부재 변형이 생기기 위해서는 캔틸레바는 지점이 자유단이기 때문에 처짐이 생길 양만큼을 갖다가 그 지점 없앴기 때문에 그 위치에 발생하는 반력을 작용하는 어떤 외력 형태로 두어서 결국 B점의 처짐이 소거가 될 수 있는 형태로 표현을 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본 구조물을 캔틸레바로 보았는데 이 형태 구조물을 갖다가 우리는 이렇게 보아도 관계는 없습니다. 단순보로. 단순보로 봤다라는 얘기는 여기가 원래 고정단이었는데 힌지로 바꿨다라는 얘기니까 지점부에서 뭐에 대한 구속력을 갖다 제거시킨 것과 같죠? 모멘트에 대한 구속력을 풀어준 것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형 모습이 역시 똑같이 이런 형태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 A점이 힌지였다라고 치면 처짐각이 유발이 되어야 되는데 처짐각이 얻기 위해서는 지점부 고정단을 힌지로 바꾸면서 모멘트 구속력을 풀었기 때문에 그 위치에 발생하는 반력을 갖다 작용하는 모멘트 하중을 갖다가 이와 같이 제시를 해주게 되면 이때 단순 지지일 때 등록하중 존재할 때에 여기 모멘트 값과 이 외력 모멘트만 존재할 때 여기 처짐각이 그냥 등록하중 작용하는 A점에서의 처짐각과 모멘트 하중만 존재할 때 A점의 처짐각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변화가 생긴다라고 표현을 해주게 되면 역시 이 경우에는 A점의 모멘트를 갖다가 바로 찾으러 들어가는 형태의 어떤 변형일치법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형태로 주게 되면 결국 등록포 하중만 있을 때 여기는 처짐각이 유발이 되는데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처짐각이 생기는 반대 방향으로 모멘트 하중을 주게 되면 이런 부재 변형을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때 생기는 처짐각과 이때 반력이 작용하중을 주었을 때 생기는 처짐각이 같다라고 보게 되면 이 경우에는 지점에서의 모멘트 값도 처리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그 관계를 갖다가 매 경우마다 처짐각을 갖다가 고려하든 모멘트를 고려하든 수직 반력을 고려하든 변형일치법을 다 쓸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수직 반력 구하는 어떤 그런 관계에 대해서만 국한시켜 변형일치법을 갖다가 소개를 드리려고 제가 미리 구조물을 갖다가 캔틸레바라고 간주를 하고 여기 지점의 반력을 갖다가 먼저 해결하더라는 시스템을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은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즉 어떤 변형식을 적용하게 되면 수직 반력뿐만 아니라 어, 모멘트 반력도 처리를 할 수 있는데 어떻게만 생각하죠? 어떤 처짐량 고려하는 관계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즉 롤러 서포트 형태를 갖다가 없애서 C점의 수직 반력 고려하는 형태에 대해서만 변형식법을 적용하도록 여러분들에게 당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경우의 수를 갖다가 많이 주면 여러분들이 헷갈려 할 거니까 혼란스러울 테니까 요렇게도 할 수 있지만 요 관계는 없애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변형식법은 어떤 반력을 처리하는데 수직 반력 처리하는데 처짐량이 같다는 관계로부터 고려하도록 하시고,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다라고 치면 이처럼 B점의 수직 반력을 먼저 고려한 다음에 A점, C점의 반력은 평형식을 적용해서 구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형태의 문제는 이 B점에 대해서 모멘트 값이 얼마입니까 하는 문제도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 이 모멘트 값까지 한번 처리를 해볼까요? 이제는 반력을 다 고려했다라고 치면 B점을 바로 잘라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죠? 바로 내력 모멘트를 갖다 찾으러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 이 자유무체도를 갖다가 요것만을 갖다가 잘라서 취했다라고 치면 여기 반력이 영 점 삼칠오 더블유엘, length는 L, 여기 작용하중 등무파하중, 여기 지점이 A고 여기가 B점이 될 테니까요. 잘린 위치가 전체 자유무체도상에서 어느 쪽이죠? 오른쪽이니까 오른쪽에서의 내력은 전단력은 하향, 모멘트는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요것이 이제 플러스 내력값이니까 이 관계로부터 모멘트 관계를 또 처리해 들어간다라고 치면 절단 위치를 갖다 모멘트 중심이라고 두고 모멘트에 대한 평형식을 아마 적용을 하면 영 점 삼칠오 더블유엘 곱하기 L 마이너스 하중은 W 곱하기 L, 모멘트 거리는 이분의 L 마이너스 엠비 이퀄 제로. 이 관계로부터 B점의 내력 모멘트는 얼마? 마이너스 영 점 일이오 더블유엘 제곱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제 B점의 내력 모멘트를 구하는 관계도 있는데, 이처럼 만약에 저런 이경간 연속부에 대해서 중앙 시점 B점에서 내력 모멘트를 고려한다라고 치면 우리는 변형식법을 뭐 구하기만 약속을 했다고? 수직 반력 고려한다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모멘트 발, 어떤 내력 관계를 갖다 고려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한테는 혼선을 안 빚기 위해서 어, 수직 반력 고려할 때에만 변형식법을 쓴다. 그러면 이런 시스템을 적용해서 먼저 서포트를 없앨 때 유발되는 처짐량은 이 위치에 발생하는 반력을 외력, 어떤 익리력을 두어서 상향 처짐을 생기게 해서 이러한 적합식으로부터 B점 서포트를 없앨 때 유발되는 처짐량과 그 위치에 발생한 반력을 또 다른 작용 하중을 두어서 처짐량을 같다라고 두고 이 관계로부터 먼저 B점의 연직 반력을 하나 찾은 다음에 평형식을 적용해서 A점과 C점의 반력을 각각 영 점 삼칠오 더블유라는 관계를 찾은 다음 다시 자유무체도를 취해서 모멘트 평형식으로부터 B점의 내력이 영 점 일이오 더블유엘 제곱 마이너스 그 값이라고 하는 관계를 찾아내는 결차를 갖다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저런 형태 구조물에서 B점의 수직 반력과 이 B점에서 내력 모멘트 구하는 것들도 다 문제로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 이처럼 내력 모멘트를 구하는 관계를 갖다가 수직 반력을 고려할 수 있는 어떤 변형 일치법으로부터 먼저 B점의 반력을 고려하고, 그 다음 평형식으로부터 A점, C점의 반력을 고려한 다음에 자유물체도로부터 이렇게 B점의 내력 모멘트 구하게 되면 그 절차가 어때요? 상당히 복잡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문제상에 수직 반력을 구한다라고 치면 여태까지 설명드린 절차를 따라서 롤러 서포트 없애고 어떤 처짐이 같다라는 적합 조건을 이용해서 수직 반력 해결 들어가시면 되고, 바로 이처럼 B점의 어떤 내력 모멘트를 구하라고 치면 모멘트값, 물론 아까 우리 여기에서 첫 번째 이런 고정단 롤러에 대해서도 모멘트를 갖다가 어떤 익력을 두어서 처짐각이 같다는 관계로부터 모멘트 반력을 구해 들어갈 수도 있었지만, 만약에 이와 같이 직전부의 어떤 모멘트 반력 고정단에서의 또는 연속되는 부재 구간에 있어가지고 이 B점 내력 모멘트를 고려한다라고 치면 이러한 경우에는 모멘트에 대한 어떤 관계를 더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다른 하나의 어떤 연성법인 삼 년 모멘트법으로 처리하는 것이 효과적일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연성법 중에서 변형지법과 삼 년 모멘트법을 여러분을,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먼저 변형지법은 뭘 계산하는데만 국한시키자? 수직 반력 고려할 때. 그래서 결국 서포트 없이 생기는 처짐량과 그 위치에 발생하는 수직 반력을 있을 때의 어떤 처짐량, 그 상대 처짐량이 같다라고 두었을 때, 그래서 그 직전부의 실제 처짐량이 없죠. 그래서 그 처짐이 서로 합이 영이다 또는 절대치가 같다라는 어떤 적합 조건식으로 수직 반력 고려하는 데만 국한시키도록 하고, 어떤 저렇게 이경의 연속법 부재 중앙에서 어떤 내력 모멘트를 고려한다라든지 고정단부에서 어떤 반력 모멘트 값을 고려하는 어떤 부정형태 구조물에 대해서는 삼 년 모멘트법으로 풀자. 그래서 삼 년 모멘트법에 대한 설명을 이제 추가적으로 하려고 합니다.